조국 법무장관 후보자 임명을 반대하는 1인 시위 이틀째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점심시간을 이용했지만 오늘은 출근하기 전 7시 반부터 8시 30분까지 하려 합니다. 왜 1인 시위를 해야 하는가? 조국 후보자와 그 가족들의 삶은 그분이 평소에 입버릇처럼 말해왔던 공정과 정의와는 완전히 다른, 보통 우리 국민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특권과 반칙의 종합 선물 세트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기자간담회 형식의 셀프 청문회를 열고 거짓과 변명과 책임 떠넘기기로 일관했습니다. 국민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임명권자인 대통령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지금 조국 후보자의 어머니, 딸, 동생, 부인 모든 가족이 수사 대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분도 수사 대상이 될지 모릅니다. 과연 이런 분이 법무장관을 하면은 검찰개혁이 되겠습니까? 이런 분이 법무장관이 되는 나라가 나라입니까? 저는 대통령께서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야당의 반대 목소리를 반대를 위한 반대라 이렇게 치부하지 마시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께서 조국 후보자를 임명을 강행하게 되면은 우리 청년들, 국민들이 느껴야 될 좌절, 상실감 누가 책임집니까? 정치는 그래도 지금도 실종 상태인데 더 엉망이 되고 아수라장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대통령께서 얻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당이 얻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국민의 간절한 절규, 바램을 누군가는 대변해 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조국 후보자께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당신께서 말씀하셨던 이 나라 국민 그들을 위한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은 자진 사퇴하십시오. 그것이 국민을 위한 길이고 나라를 위한 길입니다. 그리고 임명권자인 대통령을 위한 길이기도 합니다. 조국 후보자의 자진 사퇴를 촉구합니다.